아,
어.
아, 먼저 자리를 하고 계셨네.
아, 참.
오는 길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아, 네, 네.
네.
어. 잠깐만.
아,
어, 혹시 자, 잠깐.
아, 네네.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아, 제가 의자를 네, 잠시만요.
아, 어.
음, 의자 없었어?
이쪽으로.
아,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기야, 자기야.
어. 칠월 삼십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그쪽 건 그쪽이 알아서 하세요. 이건 저희 진술서예요. 브루클린 공원에서 있었던 언쟁 중 열한 살 성빈이가 우리 아이, 우리 아이 민수의 얼굴을 막대기로 무장한 채 때렸다. 그래서 우리 아이 민수는 윗입술의 붓기는 물론 타박상과 앞니 두 개가 부러졌다. 그 중에 하나는 신경에 손상이 갔다.
그 무장?
예?
아, 아 무장이요?
표현이 걸리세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럼? 어, 가, 들고 <laughs> 막대기를 가지고 오라고 해야, 해야 될까요?
아, 어, 어, 가지고 가지고.
그래요. 가, 가지고.
알겠습니다. 가지고. 네, 와주셔서 감사해요. 적대감을 갖는 것보다 이런 게 더 훨씬 낫잖아요. 그죠?
아, 맞아요. 아, 저희야말로 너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어, 예, 감사해요.
네.
우리가 서로 감사할 필요는 없어요. 다행히 이웃 간의 정이 있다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애들 아직 모르는 모양이에요.
예, 맞아요.
아, 우리예요, 우리.
예, 우리의 말이에요. 근데 하, 신경 다친 이는 좀 어때요?
어,
글쎄요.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음, 완전히 신경이 노출된 건 아니에요.
네, 일부분만요.
음,
일부는 노출되고 일부는 괜찮아서 완전히 신경을 죽이진 않겠대요.
어,
치아에도 회복할 시간을 줘야 되잖아요.
그쵸, 맞아요.
신경을 죽이는 건 별로잖아요.
당연하죠. 신경 중요.
낫는 과정을 지켜보겠대요.
네, 이제 그 캡만 씌운대요, 당분간은.
열여덟 살 때까지는 임플란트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임플란트가 안 돼요.
다 자라야 된대요.
음. <laughs> 아유, 그럼요. 그럼 전부 전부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
네. 아유, 잘 돼야죠.
네, <laughs> 맞아요.
그럼.
네.
저 희망 가져야죠. 어, 저기요. 저희 아이는 성빈이 잃으려고 안 했어요. 네.
네, 저희 아이는 고자질쟁이가 아니에요.
얼굴하고 이빨도 다 만신창이인 애가 입 다물고 있는 게 얼마나 예쁘고 착하던지.
어, 그러면 저희 성빈이 이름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 친구를 감싸는 게 꼭 돕는 건 아니라고 저희 아이에게 말을 했습니다.
네, 사랑 패고 무사하면 앞으로도 계속 패고 다닐 거라고.
어,
네, 우리가 그 아이 부모라도 어떻게 된 건지 알고 싶을 거라고 얘기했어요.
너무 네, 너무 당연하죠. 그건 너무 너무나 이해되는 질.
네.
아, 죄송해요. 아, 잠깐만. 아, 네. 그 오늘 신문 봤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제대로 일 터졌어요. 아니요, 곧 주주총회잖아요. 이 주 뒤가 소집일인데.
음,
그, 혹시 모를 대책은 준비되어 있죠? 알겠어요. 어디까지 이렇게 퍼졌는지 확인하고 다시 연락해요. 네. 아, 미안, 미안해요.
아니에요. 그, 아, 어머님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어,
네?
직업 직업.
아, 아, 미안해요, 진짜. 아, 저 변호사예요.
아, 어머님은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가정용품 쪽이에요.
어,
저희 남편은 작가예요. 아프리카 문명에 대해서 지금 책 쓰고 있어요.
아, 저, 아, 아, 전 투자 브로커요.
아버님 혹시 어떤 일을 하세요? 저기 근데 그 터놓고 말씀드릴게요. 저는요, 어, 성빈이가 우리 아이한테 사과했으면 좋겠어요.
아, 당연하죠. 말이라도 하면요.
아니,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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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를 해야지. 미안하다고 말을 해야죠, 저희가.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미안해 하던가요?
그렇게 심각한지 몰라요. 이제 열한 살이니까.
저기요, 열한 살이면 애는 아니죠.
그렇다고 어른도 아니니까. 그, 저, 어, 제가 그 혹시 차나 커피 좀 드시겠어요? 자기야. 우리 그 쿠키 만들고 있나?
그, 그 혹시 그래 에스프레소 있어요?
네, 그럼요.
아, 저 그럼 그거 한 잔만 줄래요?
나, 나 물.
네, 그럼 아, 자기야, 나도 한 잔만 갖다 줘. 우리 아, 네네.
아, 전, 전, 전 물.
나 그냥 나도 물. 아, 쿠키 진짜 잘 만들거든요, 저희 남편이.
아, 정말.
네. 아, 진짜 요리를 진짜 잘해요. 쿠키 잘 만들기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 거 같아. 알았어, 알았어. 아, 그 뭐 파세요?
저 데코 용품이요.
아, 데코.
네.
뭐 이런 그런 거구나.
네, 뭐 구리, 주전자, 손잡이, 냄비, 팬.
그런 거 수익 좋아요?
아, 그럼요.
음.
아, 물론은 그 처음에는 힘들었죠. 근데 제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것도 할만하더라고요.
어.
<laughs> 지금은 그 자동 볶음기 있거든요. 그거 오토워크 그게 진짜 잘 나가요.
혹시 뭐 설탕 넣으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고마워요. 오야, 이거 무슨 쿠키야?
아, 사과랑 배가 들어간 쿠키예요.
음.
사과랑 배요?
제 특별 수제 쿠키입니다.
와, 사과랑 배, 어, 저 처음 맛봐요.
시중에 있는 것들은 좀 뻔해서 제가 변형을 줘봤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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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이게 갈아서 넣어서 만들면은 깊은 맛이 더 배가 되거든요.
음, 어.
음, 음.
와, 그렇구나, 이게.
진짜 맛있다.
어, 음.
음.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더 드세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일로 요리법 하나 건졌네.
그쵸, 우리 아이가 앞니 두 개를 지불하지 않았더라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네. 그 이 년 반 전에 부작용을 알았대요. 아, 그 부작용 확통병은 아닌데, 아, 부작용이 뭐랬더라? 그 균형 감각 상실이랑
음.
그치.
비틀, 그냥 술 먹고 취한 그런 느낌인 거죠. 근데 이게 확증된 게 아니라서 아무도 내부 보고도 안 했고, 뭐, 뭐냐, 그 대책도 아무것도 안 세웠대요. 아, 괜찮아요. 일단은 어디까지 퍼졌는지 확인하고 알려주고, 그거 일단은 공식 성명 내지 마봐요. 네네네. 네.
아, 이거 다 기다리잖아.
네, 잠시만요.
네.
어, 그 공식 성명 나한테 먼저 보내줄래?
어어.
응. 그 주주총회 전에 고의로 악수문 낸 것처럼.
아,
어, 알겠어. 응. 아, 미안해. 저 진짜 아침부터 너무 바빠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이거 좀 더 드세요. 네. 또 못 드시고.
네, 저, 저, 저희 근데 정말 감동받았었어요.
예.
이렇게 원만하게 해결을 해주시려고 이렇게 노력해 주시니까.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어, 잠깐만.
원래 대부분 부모님들이 그렇잖아요. 자, 보통 자기 애들 편을 들고 저희가 성빈이 그 민수가 성빈이 이빨 이렇게 부러뜨렸으면 저희 진짜 감정적으로 대응을 했을 텐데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반대가 될 수도 있었잖아요. 저희끼리.
저기 혹시 성빈이 처벌은 어떻게... 아, 아이가 뭐라고 하던가요? 어떻게 받아들여요?
어 아직 아직 말이 없어요. 좀 많이 놀란 것 같긴 해가지고. 네.
친구 얼굴 망친 건 알고요?
음, 음, 음. 친구 얼굴 망친 몰라요.
아, 무슨 소리야? 당연히 알죠. 알고 있어요.
앙! 자기 폭력이 나쁘다는 거 아는데 친구를 망친 건 몰라요.
표현이 좀 걸리시나 본데 말은 맞죠.
아, 우리 아들이 대가들 얼굴을 망치진 않았죠.
민수 얼굴하고 입을 보세요, 어머니.
당분간은요. 네, 당분간은.
그거 붓기는 진짜 금방 빠질 거고요. 치아는 저희가 진짜 최고로 해드릴게요.
어머님, 저희도 보험이 있어요. 네. 그게 아니라 아이들이 좀 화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희 만날 날짜를 한번 잡아보는 건 어떨까요?
네, 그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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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 부모도 같이 만나요, 그러면?
아휴, 남자인데 남자들끼리 알아서 하면 어떡해요.
남자답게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어? 뭐, 아 근데 하기야 저희가 이렇게 없는 게 낫겠죠? 네, 아무래도
저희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이 화해를 하고 싶은지가 중요한 거죠.
그쵸, 그쵸.
예.
네.
화해를.
<laughs> 저희 민수는 하고 싶어 하거든요.
성빈이는요?
성빈이 그러라고 해야죠.
근데
아버지 진심이 우러나와야죠. 민수 때문에 벌 받아 나오는 기분이면 악감정만 더 생길 거예요, 아이들끼리.
아버님, 그 저희는 사이코라서 예, 사과받길 바라다 꿈 깨세요.
그럼 뭐 어떻게 할까요?
내일 내일 저희 민수랑 저녁 일곱 시 반에 저희 집으로 그럼 오실래요? 그럼 네.
아, 어, 어, 그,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면요.
그래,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어때?
네, 네, 말씀하세요.
그, 성빈이가 저희 집에 와야죠.
맞아요. 근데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피해자가 먼 길 갈 필요 없잖아요.
나 그때 시간 안 돼.
누가 당신 필요하대?
어머님, 어머님 오시는 게 중요해요.
아, 그, 그 저희 그 그럼 제가
유튜브 보고 있잖아, 지금.
아, 네, 여보세요. 아, 메일 보냈어. 나 지금 컴퓨터 가능하거든? 어, 어, 나한테 보내봐. 어, 알았어.
그 저희 여기 좀 앉을까요?
네.
여보, 자기야.
아, 네네. 알겠어, 알겠어.
자기.
어.
아, 아, 아.
그 <clears throat> 애들끼리 애들끼리 그렇게 얘기하는 게 다 너무 중요한 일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저랑 성빈이가 일곱 시 반에 여기로 올게요.
네. 여보, 괜찮지?
왜요? 마음에 안 드세요?
성빈이가 책임 의식이 없다면 이 문제가 더 커질 것 같아서요.
음. 아니, 책임의식이 없다니 뭔 소리예요.
어머님, 아드님이 사이코는 아니잖아요.
예, 당연히 아니죠. 저희.
아니지. 걔 사이코예요?
아, 여보.
그 저기 성빈이는 자기 성
아, 왜 그, 왜 그런 소리를 하냐.
성빈이가 자기 행동에 대해서 뭐라고 하던가요? 자기 성빈이.
아직 아직 얘기 안 해요.
얘기해야만 돼요.
아우, 아유, 아우, 해야만 되는 게 진짜 너무 많다. 미안해야만 되고, 뭐 여기 와야만 되고, 그 저희보다 뭐 뛰어나신 것 같은데 저희는 진짜 기본도 너무 벅차니까 양해 좀 바랄게요.
제가 성빈이랑 직접 얘기를 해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설계, 설교든 훈계든 뭐든 다 하세요.
어, 어쩜 그렇게 신경을 안 쓰세요, 아이한테?
저 지금 무지 신경 써요. 저희 애가 딴 애를 다치게 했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온 거잖아요.
고의로요.
고의, 고의? 고의? 그거 조금 불쾌한데. 고의는 제 분야죠.
중요한 차이가 있죠.
뭐랑 뭐랑 차이가 난 거죠?
네.
중요한 차이가 뭔데요? 뭐랑 뭐랑 차이가 난 거예요?
아, 좀 우스우시니까 그만하세요. 저희 와이프가 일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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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전혀 스트레스 없어.
내가 스트레스라고.
아, 지금 언론이 압박한다고 난리야, 난리. 아니야, 변명하는 듯한 변호사는 절대 안 돼. 중요한 건 그거야. 배우가 누군지 그거에만 집중을 해. 아,
제약회사가 최악이죠. 수익, 수익, 수익 때문에 미쳐가지고.
누가 내 통화 엿들으래?
누가 여기서 통화하랬나.
다 그러기로 했어요. 제 의견은 상관없이요.
그러니까요.
서로 책임이 없다고 미루고 있나 봐요. 진짜.
아, 모든 의학 발전엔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묘한 직업이네요.
뭔 뜻이에요?
묘한 직업이라고요.
그러면 그쪽 직업은요?
일반적인 직업이죠.
아, 일반적인 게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냄비랑 팬을 팔아요. 네, 수세 설비랑 다양한 많은 것들도요.
여보!
왜, 왜, 왜 재밌잖아, 변기 물 내리는 거.
상하수도 얘기 나중에 하자고요. 아니, 그러니까 처벌 어떻게 할까요, 성빈이?
어.
아, 저, 저, 아, 정말 죄송한데 <clears throat> 몸이 좀 안 좋아서 창문만 잠깐 열어주세요.
괜찮으세요?
네.
그러네, 자기 창백했구나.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약간 토를 할 것 같아가지고.
아, 잠깐, 우리 약 있나 집에?
야, 몰라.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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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아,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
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자, 아, 아, 어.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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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니요, 진짜.
아, 이거 콜라 드세요, 콜라. 아, 어, 움직이지 마세요. 콜라 드세요, 콜라. <laughs> 콜라 드시면 좀 괜찮아지실 거예요. 컵 괜찮아, 이거 그냥 드시면 돼요.
아, 좀, 아, 좀 앉아, 앉아봐.
네, 이거 드세요. 한 모금 쭉 들이키세요.
컵이 없다.
괜찮으세요?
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지?
어, 괜찮아요.
그러니까 괜찮으세요? 막, 막.
네, 근데 아,
어, 어. 아이고.
민수 아버님.
예.
아, 근데 저희 아이 훈계는 저희 부부가 알아서 할게요.
네, 당연하죠.
네.
뭐가 당연해.
아니, 저분들 자식이시니까 저분들의 마음대로 하는 게 맞지.
내 생각 달라.
아, 뭐가.
마음대로 안 되지, 그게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어.
와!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진짜 괜히 입 함부로 놀리지 마, 지금.
어, 지금 너무 잘하고 있거든. 근데 분위기 이렇게
자기야 좀 전화 좀 좀 지겨워 죽겠으니까 그만하라고 제발 좀.
왜 이럴까? 잠깐만. 다 들려.
다 들리는 거 알아? 잘 됐네. 미치겠으니까 좀 그만 좀 해 제발.
내가 여기 온 걸 감사하게 생각해.
누가 당신 보고 여기 와달라 그랬어?
여기 아 오라고 강요한 사람 없어요, 어머니.
어, 오늘따라 이상하네.
와이프는 저 학교 마당 가는 거 아주 자기 자기 일이 아니고 내 담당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야.
맞다니까. 이유 알죠? 그게 엄청 미친놈 지루한 일이니까.
두 분 다 그렇게 미치겠는데 아이는 왜 낳으셨어요? 아씨! 아! 아! 아!
자기야, 자기야, 양동이.
양동이, 양동이 가져, 양동이.
가라고 했지.
걸레, 걸레 가져, 걸레.
아, 아, 오.
아!
아, 내가 화장실 가라고 했잖아. 아, 어, 그, 제가, 제가 화장실, 화장실.
아, 네, 화장실, 네.
제가 그 잠깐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에.
아,
아,
괜- 괜찮으세요?
아, 화장실 좀 씻으세요. 잠깐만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쿠키 때문 아니야.
아, 쿠키 때문 아니야.
쿠키 때문 아니야.
신경 써서 그런 거야.
아,
신경 써서 그러신 거예요. 네. 신경 써서. 아니, 이게 사람이 신경을 쓰면은 잘 막 못 넘기거든요. 아, 저는 막 뒷목이 뻐근하거든요. 그럴 때. 아, 잠깐만, 여기.
아 잠깐만 내 코코슈가 책 잠깐만.
아, 자기야, 그거 내가 말리면 돼.
아, 아이, 아, 저, 아,
자기야. 아, 내가 이거 말리면 돼. 아, 드라이기랑 향수 뿌리면 되니까 자기 저기
아니 향수 뿌리면 종이가 울잖아.
무거운 거 올려놓으면 돼. 내가 할 테니까 드라이기랑 뭐? 향수 좀 갖다 줘. 저기
자, 아 잠깐만 양동이 씨.
괜찮아.
아, 아, 자, 안에 있는데 어떻게?
아, 지금 좀 가져와 줄래?
어,
아우, 어 죄송해요.
아니에요, 괜찮으세요?
제가 새거 새거 사드릴게요.
새가 없어 절판됐어요.
괜찮아, 내가 하, 내가 살릴 수 있어.
아, 천구백오십칠 년 카탈로그잖아, 영국 전시회.
자기야, 드라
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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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뿌려?
드라이기랑 아니 아니 그거 마지막에 뿌려야 돼. 드라이기 좀 먼저 좀 가져와 줘, 자기야.
아니 지금 바지 말리고 있어 안에서.
볼일 보시는 거 아니잖아.
아씨.
어, 내가 할게.
아, 저 화장실 좀.
네, 네.
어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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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아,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에요. 아, 그 오시는 길에 드라이기나 좀 갖다 주세요. 예.
어.
와, 진짜 악몽이야.
나 저 여자 때문에 돌아버리기 완전 직전이야, 진짜.
저 남자 너무 가식적이야.
그래도 여자보단 나아.
아니, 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아, 끔찍해 진짜.
남자는 그래도 좀 참을만해.
둘 다 끔찍해. 왜 자꾸 저쪽 편 들어 근데?
나 저쪽 편 드는 거 아니야, 자기야.
맞잖아.
아니야.
저 사람들 애들은 국방
문 좀 닫아.
국방부 위협감이야. 저런 애들 사회 전체가 다스려야 돼. 아니 그리고 저 사람도 토할 것 같으면 좀 미리 말을 하든가. 그게 정상 아니야?
아씨, 나 변기 얘기할 때 진짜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
근데 그거 잘 받아쳤어 아까.
나 안 밀렸지?
어, 여자가 존나 재수 없어. 씨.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아우, 통화. 남편분 좀 괜찮아요?
쓰레기 잘 썼어요?
아, 예. 아, 그, 아, 좀 생각해보니까 좀 지나쳤던 것 같아요. 책에만 너무 신경을 쓰느라고 못 챙겨드린 것 같아요.
어, 다 치워졌어요.
아버님, 이렇게 걱, 걱, 아니, 걱정했어요.
아, 저, 아, 정말 괜찮아요. 어, 네, 어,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저, 정말 좋아졌습니다.
죄송해요. 책에만 너무 신경을 써가지고 그 좀, 예, 신경을 못 써드린 것 같아요.
다 괜찮아요, 이제.
네.
그 안 괜찮으면 거기 가지고 와.
근데 제가 화장실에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네, 그런데요.
이게 그냥 넘어간 게 있는데 그게
네.
흉보는 것도 일종의 학대죠.
어.
그럼요.
상황에 따라 다르죠.
그쵸?
우리 성빈이 폭력적인 애 아니거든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그치, 그치. 저도 고자질쟁이라고 얘기 들으면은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와.
틀린 말이 아니면 다르죠.
뭐가요?
아씨.
그 말이 사실이면요.
그러니까 우리 애가 고자질쟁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요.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저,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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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 흥분할 필요 없어요, 그죠? 우리 상식적인 사람들이고요. 일 최대한 공정하게 해결하려고 하고 있어요. 오케이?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하셨잖아요. 겉으로만 그렇게 생각하신 거잖아요.
아, 맙소사.
나 가야 돼.
아, 그럼 가.
나 지금 진짜 중요한 일을 얘기하고 있어. 그냥 신경 쓰라고 그냥 좀 집어치우고 가자 좀.
아, 자기야, 내가 할게. 어? 내가 할게.
우리 성빈이 언어폭력을 당해서 정당방위한 거예요. 제가 제가 공격 당했으면 저라도 그렇게 방 정당방위 그렇게 했을 거예요. 아, 혼자 애가 혼자 그렇게 홀로 패거리로 그렇게 몰려들면 당연히 그렇게 할 거예요. 당연히.
와.
토를 한번 하시더니 말을 막 토하네.
어머니 말씀이 얼마나 정 떨어지는지 아세요?
토해내세요! 토해내세요! 저기요! 저희 네 명 모두 다 격식 있는 어른들이에요. 저희끼리 이렇게 신경질 내고 짜증낼 필요가 없어요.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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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화해 분위기 만들지 마. 겉으로만 공정하다는데 왜 그러려고 애써 계속.
저 이런 식으로 얘기가 흘러가는 거 진짜 정말 딱 질색이에요.
이런 식은 어떤 식인데요?
바보 같은 애 새끼 때문에 우리 같은 어른들이 바보 되는 상황이요.
아,
그냥 그런 상황이 저는 미치겠어요.
민수가 바보 같은 애새끼야 그러면?
자기야, 내 말이 그 말이 아니잖아.
말 다 했어 지금?
아우, 나한테 그래.
나한테 그래.
자기야.
저희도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설교 이런 거 듣기 싫어요.
가세요.
네, 갈 겁니다, 저희.
포기했어요.
네, 저희 갈게요.
아주 그냥 착하면 어리석고 그냥 약해 보이고 어떻게든 헐뜯으려고 틈만 보이면 아주 그냥 난리들이죠 난리들.
네, 가겠습니다.
가세요. 합이고 뭐고
어머니 여기 와서 제대로 하신 게 뭐가 있어요?
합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
아버님!
네, 저희 갈 거예요.
진짜 성빈,
가세요.
가자, 가자, 가자.
성빈이가 왜 그렇게 됐는지 이제 이해가
이제
네,
돼요!
알겠네.
알겠다고요.
그 부분의 개자식이야 아주. 아우씨.
여보.
가세요. 말짱거리지 마세요.
아.